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금양 함께 좀 보실 건데요. 자, 우선 오늘까지 저번 주에 이어서 이렇게 개인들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나타나면서 이 거래량, 이 9월 23일 오늘 이 거래량 또한 어느 정도 이렇게 받쳐주는 형태가 나타났지만 이 외인들의 지속적인, 이런 투매 물량으로 인해서 이 오늘 이 8% 돌파 시도가 나타났지만 이 그 힘을 이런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이 추세가 원활하지 못하면서 이 주가가 오늘 소폭 주저앉으며 이 8.5% 이 반등 이후에 오늘 1.49% 양봉으로 이렇게 종가 마감을 한 상황인데요. 지금 <clears throat> 이 왼쪽 화면, 이 왼쪽 화면 보시면 현재 이게 외국인별 수급 거래 동향인데요. 자, 보시면 이 4월 이후부터 이렇게, 4월 이후부터 이렇게 지금까지 외인들의 이런 수급 이탈, 이 수급 이탈이 계속 발생하면서 외국인 보유량이 현재 9.5%로서 많이 이탈한 상황인데, 이러함에 이 외인 자금 이탈에 다들 불안에 떨고 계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우선 좀 걱정하지 마시라고 제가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 내용도 제가 천천히 오늘 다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자, 차트를 좀 보시면, 이 8월 5일, 이날 지수급락이 이렇게 발생됐었잖아요. 여기 현재 이 지수급락 캔들 상단, 이 캔들 상단을 확실하게 이렇게 돌파 시도가 연출돼야 이 상승 추세가 더욱더 이 슈팅이 크게 장대 양봉이 나타날 수가 있을 텐데, 자, 저번 주 이 9월 20일, 이 23% 반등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저는 결국 이 8월 5일 캔들 상단까지 이렇게 추가적인 슈팅이 이번 주 내로 이렇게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이 차트 흐름이, 자, 보시면 5일선과 21선에 대한 이 돌파 시도까지 확실하게 이 자리를 이렇게 잡으면서 나타난 상태이고요. 이 캔들이 확실하게 5일선, 21선 위에서 이렇게 놀아나고 있으면서 이 추세 흐름이 아직도 이렇게 깨지지 않았다라고 좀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전 영상에서 이때 이렇게 이 9월 19일 이날 21선 돌파를 이렇게 확실하게 나온 시점부터 지금 사야 된다, 오늘 사야 된다, 이 조만간 장대 양봉 연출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렇게 이날 이 영상 직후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추세는 이 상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 결국 이 외인들의 투매 물량으로 이렇게 주가가 오늘 이 윗꼬리만 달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타났지만 결국 이 외인들의 신규 자금은 다시금 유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이 돈의 흐름으로 인해서 이 지수급락 캔들 상단, 이 64,000원까지 이렇게 회복세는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 추가적으로 2차 반등은 2차 반등 72,000원 선, 이 72,000원 선까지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러한 이유는 지금 이 재료와 모멘텀이 너무나도 확실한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미국 나노텍의 2조 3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 체결을 진행했잖아요. 네, 금양이 미국 나노텍과 이 차세대 배터리 공동 개발 MOU를 이렇게 체결하면서 이 내년부터 2025년부터 30년까지 미국 2차 전지 셀 제작 판매 기업의 이 미화 17.2억 불 규모 이 첫 해외 이 수주 계약 성과로 인해 이렇게 세계적인 그래핀 소재 기술을 이 보유한 이 나노텍 에너지와 이렇게 배터리 화재, 이 화재 현재 이 키워드가 매우 강하고 있잖아요. 이 전기차 화재가 너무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배터리 화재 억제력을 이렇게 갖춘 이 차세대 배터리 공동 개발을 이렇게 생산하기로 하며 정말 이 소재는 꿈의 신소재 그래핀이고요. 가장 얇지만 이 가장 강한 정말 이 꿈의 신소재 그래핀이라고 이렇게 불려오고 있습니다. 이 그래핀이 무엇이냐? 자, 보시면 이렇게 투명 전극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초경량, 매우 가볍다. 그리고 이 방열 소재, 이 화재 안정성을 현재 띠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전자파 차폐 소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에너지 전극 소재며 이 차세대 반도체로 이렇게 불리고 있는 현재 이 꿈의 소재 그래핀이라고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이 그래핀은 자 보시면 이 그래핀은 전선에 사용되는 이 구리보다 100배 전기가 잘 통하고요. 그리고 이 그래핀은 자연계 물질 중 열 전도율이 가장 좋다는 이 다이아몬드보다 이 열 전도율이 2배나 좋습니다. 그래핀은 강철보다 200배 더 단단하고요. 그럼에도 이 탄성이 좋아 잘 휘어지고 이 구부려져서 그 특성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게 이 그래핀이죠. 이렇게 열과 전기를 잘 전달하면서 유연하고 단단한 이 그래핀은 반도체, 태양전지, 방열 소재, 이 디스플레이, 센서 등 굉장히 많은 분야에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웨어러블 기기와 고효율 연료전지 등에 사용될 가능성 이 덕분에 우리의 삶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는 이 소재로 현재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슈퍼 배터리, 나노텍이 개발하는 이 슈퍼 배터리를 금양이 공동으로 이렇게 개발한다라는 거죠. 이 나노테크 에너지 그래핀 소재 이 기술력과 금양의 이 SM랩, 네, SM랩을 통해서 이 구축한 하이니켈 97% 양극 소재 이 기술을 접목해서 정말 이 화재 억제력을 갖춘 이 원통형 배터리를 공동으로 이렇게 개발 생산한다라는 이 방안을 추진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이슈와 재료가 드디어 부각되며 주가, 금양 주가 이 4만원 바닥을 찍고 이 추세적인 방향성이 이렇게 우상향을 띠고 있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추가적으로 지금 다들 또 걱정하고 계시는 게, 네, 이 금양이 유상증자 8천억 이 관련해서 재공시하기로 한, 네, 9월 27일 <clears throat> 네, 이 9월 27일이 현재 다가오면서 이 외국인들이 수급 이탈하는 모습에서 심상치 않다라고 느끼시면서 이 불안에 현재 떨고 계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무엇이 중요합니까? 이 결정이 아직도 안 났기에 이 정해진 바도 없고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꼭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나노테크 에너지가 일단 여러분들 자 보시면 2조 3천억, 네, 2조 3천억 규모의 이 공급 계약을 이렇게 체결했잖아요. 여기서 이 2조 3천억 정도로 공급을 하는데 여기서 이 선급금, 네, 선급금 20% 정도 이 마이킹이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2조 3천억에서 20%, 네, 4,600억 원이니까 지금 이 필요한 자금이 이렇게 한 번에 해결이 됐죠. 올해 이 필요한 자금이 약 3천억 정도거든요. 네, 이 3천억 정도가 부족한 상태에 이 부분이 단번에 이렇게 해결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릴 수 있는 이 그래핀 배터리를 이렇게 공동으로 이 개발하고 생산을 해준다라고 하면 정말 이거 시행착수 도입에 들어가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단기 목표가, 네, 1차 목표가 64,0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 이 72,000원이 아닌 이 전고점, 네, 이 19만 4천원 돌파까지 충분히 이 추세가 네, 상방으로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금양 주가 차트 이 추세가 무조건 우상향 상방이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네, 이유가 계속 되고 있었던 거고요. 자, 금양 차트 정말 넓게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네, 주봉 차트로서 네, 여러분들께서 이 재료 수급도 정말 중요하게 네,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이 차트가 네, 가장 우선적으로 중요하다라고 네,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좌측 화면 보시면 이 엘리엇 파동, 네, 엘리엇 파동으로서 네, 상승은 30, 네, 상승 시간은 30이고요. 네, 30, 이 하락 시간은 70으로서 네, 비율 조정이 네, 약 이 정도 네, 나타날 텐데 <clears throat> 네, 조정 시간이 더욱더 깁니다. 이 상승 시간보다. 이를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하고요. 이 파동 기준은 기존 파동의 이 크기 비율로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네, 명확하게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엘리엇 파동 이론으로서. 자, 여기서 1파동, 네, 여기서 1파동, 네, 여기서 이렇게 1파동이 나타났죠. 그리고 2파동 하락, 여기서 이렇게 2파동 하락, 그리고 이 추세가 네, 높게 나타날 수 있는 이 3파동, 네, 여기서 이렇게 3파동이 나왔고, 여기서 이 4파동 하락, 여기서 이렇게 4파동 조정이 나타났고요. 네, 이렇게 4파동. 그리고 가장 길게 장대양봉이 나타날 수 있는 이 5파동 상승, 네, 여기서 이렇게 5파동 상승, 이 최고점을 달성한 상태이고, 네, 그리고 여기서 하락파동 A, B, C가 나타나죠. 자, 보시면 A, B, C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이 추세, 모든 하락 추세는 여기서 이렇게 끝났다.
이 4만원에서 모든 조정이 끝난 상태니까 제가 여기서 그래서 이 4만원에서 매수 타점 나왔다, 네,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 파동을 보고 이렇게 예측한 결과로서 네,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네, 상태였었고요. 지금 이 상황은 네, 지금 시점은요, 이런 추세가 다시 이렇게 재사이클이 이렇게 시작되는 이런 초입 구간으로 네, 바라보시면 되겠고요. 이 상승 파동 1파동 초입 구간으로서 이쯤, 네, 자 보시면 여기서 1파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네, 이쯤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2차 단기 목표가까지 우상향 추세가 네, 충분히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이 72,000원에서 이렇게 소폭 조정이 나타나며 이 다음 파동, 이 3파동에 대한 시간 조정과 이 매물대 소화 과정을 거쳐갈 수가 있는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 이 차트를 길게 크게 보신다라고 하면 이 M자형 패턴, 네, 이런 M자형 패턴으로 우상향을 크게 뛸 거고요. 자, 이러한 이 M자형 패턴은 무엇이냐? 자, 보시면 이 쌍봉 패턴, 네, M자형 패턴, double top, 이중 청전형, 이 쌍고점 등 이런 쌍봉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재상승 후 하락하며 이 봉우리가 이렇게 두 개 만들어지는 이런 패턴으로서 이 금양이 여기가 19만 4,800원이면 지금은 네, 이런 단계이다. 정말 이 저가 매수가 가능한 이런 넥라인, 이 매수 타점인 넥라인인 근사치에 현재 네, 인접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결국 이렇게 금양 주가는 이렇게 크게 한번 다시 재돌파가 네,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금양 타점 관련해서 제가 좀 실시간으로 좀 드려보려고 해요. 뭐 결국 이 금양 주가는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또다시 반복하며 이 추세는 상방 정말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명확한 타점을 통해 좀 찍어먹기 위해 실시간 제가 브리핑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소통방, 네, 이정재 주식 공부방을 통해서 이 미국 경제 흐름과 그리고 이 국내 시장 속보, 이 재료, 2차전지 흐름, 뭐 금양 관련해서 제가 재료와 이슈들을 발빠르게 이렇게 네, 모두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 9월 초부터 금양을 적극 매수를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권장을 드렸었고요. 이렇게 타점에서부터 목표가까지 짚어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이 금양 차트 흐름이 정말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금양 저는 앞으로 더욱더 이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이 분명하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이러한 이슈와 재료 타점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게끔 제가 이 텔레그램 소통방 모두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네, 영상 댓글 하단에 링크 첨부해놨으니까 입장 요청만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승인하면서 이러한 재료와 이슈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금양 주주 여러분들께서 흔들리지 않게끔 앞으로 제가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고 이 금양 흐름 맥점 명확하게 체크해보면서 네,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선물을 한 가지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면 제가 지금까지 이 수익률을 극대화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 사용해왔었던 누구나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현재 보시는 이 화면 안에, 이 한 페이지 안에 넣어놨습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의 평생 무기가 될 수밖에 없겠고요. 충분히 나 혼자서도 수익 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리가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개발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이 굉장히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이 얻게 된 이 저만의 노하우와 기술이 여기 안에 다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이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몇 년간 증명을 해왔고요. 지금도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수익이 이 매매 기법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고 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수익을 만들어내서 이 투자자가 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자료까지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가져가셔서 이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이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이런 방법을 단 한 페이지에 담겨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어렵거나 복잡한 게 전혀 아니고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이렇게 상세하게 제가 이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과 방법들을 제가 상세하게 다 담아놨으니까요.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 파일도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이 매매하실 때 크게 유용하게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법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받고 싶다 하시면 상단의 번호, 상단의 번호 010-4375-3989 번호로 이렇게 기법, 기법이라고 보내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 기법이라고 딱 문자 저에게 보내주시면 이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바로바로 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정말 이 기회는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법 강의나 이 돈 주고 종목 리딩 받는 행위 정말 의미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언제까지 누가 좋다라고 해서 사야 되고 누가 안 좋다라고 해서 이 팔 수 없는 노릇이니까요. 이 여러분들 평생 벌 돈을 정말 여기 이 매매 기법에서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통장 잔고와 계좌 수익을 정말 꾸준하게 이 증대시킬 수 있는 이런 나만의 기술을 이 기법을 통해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급등, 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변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해 이 엔비디아가 투자한 이력이 있고요. 아직 이 공시화되지 않은 이슈와 모멘텀이 이 발표되지 않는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자, 보시면 계속되는 이 외인 증권사들을 대표하는 이 모건스탠리, 네, 이 모건스탠리와 그리고 네, 이 JP모건, 이렇게 JP모건이 지속적으로 싼 값에 현재 이런 싼 값에 계속 이 매집 형태를 이렇게 띄고 있는 이 급등 종목, 아직 이 급등이 나오지 않은 이 급등 종목, 지금 차트까지 이렇게 보시면 네, 일봉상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확실하게 터졌지만 이 윗꼬리만 이렇게 달고 있는 이런 형태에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반등하지 못하며 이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 충분히 매력적인 현재 이 가격이라고 네, 보고 있는 이 싼값의 물량을 담아가는 이런 외인들의 수급까지 확실하게 이 포착이 된 상태이고요. 저는 이 종목이 정말 이 앞으로 국내 시장 판도를 뒤집어 볼 수 있는 이런 확실한 종목으로서 예상을 하면서 이 여러분들께 발빠른 이 통장 잔고 회복과 지금 시점에도 아주 빠르게 한 주 두 주 모아가시길 저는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미국 경제 침체를 우려하며 금리 인하 0.5% 빅 컷 이후에 앞으로의 또 한 번의 이 추가 금리 인하를 앞두면서 이 외인들의 신규 자금들이 더욱더 이 쏟아질 종목으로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반등 시나리오, 이런 이 반등 예상이 확실하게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여러분들께 이 급등 예상되는 이 종목을 제가 직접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네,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 급등 신호, 네, 이런 급등 신호가 확실하게 포착된 이런 종목들만 선별해서 명확한 매수가 매도가 타점만 짚어드리는 거니까요. 이 상단의 번호로 네, 급등, 네, 이렇게 급등 두 글자 보내주시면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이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 회복과 빠른 계좌 복구를 기원하며 이런 힘든 이런 시장을 함께 네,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무료 추천주 전달드리고 있는 거니까 망설이지 마시고요. 이렇게 좋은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